어디 갈 건데 갈? 그러게, 도망가는 거 아니야?
아니, 안 도망가. 여기서 이렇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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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지금 우리 보고 나 보고 쿵쿵 소리 나고 있어. 쟤는 무서워서 도망가고 있어.
얼굴이 딱 가려졌어, 저기.
저 소리 들려? 구룩구룩 하는 거.
엄마 몸 위에 있네.
응. 젖 먹다가 저 좀
음. 약간, 무서워.
뭐.
약간 긴장했어, 애기.
애기고 내가 있을 때는 젖 먹더라고. 그 소리 봐.
사람이 우르르 와서,
아니, 우리가 아니까 우리를 좋아.
어, 내가 붙지 말라고 막 엄청 화가 내고 막 이렇게 막 쳐내고 이랬는데도 막 그러더라고.
그래서 도망간다.
무서워한다.
그래서
<laughs> 귀여워.
어디 갈 건데 갈 데가 없잖아, 너.
오늘 유난히 푸니가 막 들러붙더라고.
너 갈 데가 없잖아.
너 누구세요?
너무 작아.
유준이한테 너 누구세요? 왜 찍는 거예요?
근데 얘 요다 닮았다? 눈이
그러니까 유준이가
그치?
몰려있고.
아니, 발도 요다랑 똑같아.
하나밖에 없나 봐.
어, 한 마리만 살고 다 죽었.
너 어떡할 건데, 거기서?
<laughs> 너무 작아.
아니 근데 아기 때부터 안
먹는다, 이제. 비가 많이 오네요.
저기 해놨거든?
어?
기계는 끓여놨어.
뭐 꺼내나?
기계.
아, 로스팅. 얘 왜 이렇게 초리소에 물이 많아가지고.
무슨 게? 뭐라고?
초리소에 물이 많아서.
그게 초리소가 짜장이.
응. 아, 파프리카에 물이 많았어.
파프리카도 물도 있고. 성자 때문에.
어.
그러니까
이거 호두랑 팥 앙금을 섞을게.
섞어봐. 나도 먹어봐야지. 근데 너무 지른 거 아니야 그래도?
몇 그램이었더라?
그래도 너무 지른 거 아니야? 그게 좀 그치?
응. 한 50 나와?
어, 잘 나와. 근데 네 손 때문에 안 나와.
아, 여기다 적어 넣어도 되겠네, 그럼? 호두 말고 그 해바라기 씨랑 호박씨?
응, 응.
위에 올려.
오븐에다 굽는 거야.
아,
이거를 좀 단단히 올려놔야 되는데.
어. 뭐 찾아?
또 간 거야?
뭐 다른 거 틀어야 되겠나?
바로 해?
아니, 나도 내가 할게. 이거 해놓고. 어우, 레몬 냄새.
이거 뭐냐?
아니, 단색.
반찬은 조금 진하게 해야 되지 않아?
연하게 됐어?
어.
저걸 진하게 하면 돼.
이거 반새야?
지금 넣은 것도 단색이니까. 됐어, 이제 다.
그래서 이제 폴딩할 거 아니야?
이제 폴딩 해주면 돼. 엄마 얘 좀 꺼줘. 아빠 통화하면 안 되잖아, 우주는. 우유 발라야 되는데. 차 빼는.
응?
너무 질어가지고.
90일.
해야 돼. 어, 너 증명사. 됐어?
아,
잠깐만, 이게 좀 떨어지지?
아, 아. <laughs> 전에 찍었어야 되는데. 찍을게요.
나오지? 들된 거는.
삼각대 세워놓고.
9개인가 유진아 시그니처?
네.
3개, 3개, 9개야.
9개예요. 더 얇게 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이게 너무 반죽이
어, 저 호두파이 가져가 버렸어?
물렁물렁해서 얇게. 어. 이거 하고 피칸파이 해놓게. 해놔?
호두파이 한다고?
더 이게 부러워가지고.
흘러내리는데요.
얘가 너무 촉촉해가지고. 감자를 넣어. 카톡이 온다?
답변이 왔나 봐.
그러니까. 씌우기 전에 찍었어야 되는데 가서 찍어야 되겠다. 아, 나 삼각대를 안 가져왔네. 왜 이거
생각날 때마다 미리 쳐놔야 돼. 설탕만 더 봐. 기억하고 딱 넣어야지.
해. 드디어 아보카도를 먹을 수 있어.
말랑말랑해? 아, 말랑말랑이 아니고 색깔이 좀 변해야 되는데 이건 안 변하네.
응. 말랑말랑한데? 나 이거 뿌리는 거 좀 찍어줘. 어? 찍고 있어. 소금. 메이플 시럽을 좀 뿌릴까? 안 어울릴라나? 올리브오일 뿌려야 되겠다. 고수. 원래 무슨
사워크림 들어가야 돼.
아, 맞아. 타코에 사워크림 들어가지?
그게 주지. 야, 퍼런데 퍼런 걸 올리냐? 조금만 올려.
응.
토마토 위에다 살짝 올리는 거야. 그 향신료 대신에 오레가노에 딱 올리면 딱 좋은데 토마토.
됐다.
이게 내 목소리 다 들어가.
아까 확대를 해, 이렇게.
아니, 확대하면 저기가 잘려져.
위에.
저기 접시가.
아, 굵게? 네, 근데 올려야 되겠다.
지금 미안해, 하면서 만들려고.
뭐?
그 치즈 조금 남았어. 그거 먹어야 돼.
브리치즈?
아, 이것도 있네.
뭐?
이거 고다냐 뭐냐.
아, 맞아. 엄마, 나 이거 찍어줘, 빵.
아니, 저거 어떡하지? 샤프. 이거 가까이 썰어. 뭐야?
그냥 그대로 그렇게 찍으면 돼.
향이 어떠냐?
향은 죽여주지. 응.
안주뱅이는 맛있긴 맛있어. 근데 이거를 갖다가 지금 생각 중이야.
엄마 샌드위치 해 먹을 거야? 그냥 이렇게 썰어?
아니야, 나는 그냥
이거를 왜? 어떻게 자르려고?
수분율이 많으면,
아, 수분이 너무 많아, 이거. 왜 이렇게 많지?
그러니까 이게 원래 예전에 66% 했었는데 이게 지리산 거는 더.
그래, 지금 밀가루들이 이상하다니까. 수분을 두 개?
음.
그러면 이것도 먹어봐야지. 나는 샌드위치는.
이거 반쪽 샌드위치 해 먹어. 나 저쪽 것도 하나 먹을게.
이거 반?
아니, 저거 레몬.
너무 많아. 레몬도 먹을까? 이건 내 거.
뭐 이렇게 끝까지 안 나와. 썰어놓은 것만 나와.
약간, 나 이렇게 썰. 너무, 너무 얇게 썰었다. 좀 더 널쩍하게 썰었어야 돼. 먹고 또 먹지 마.
해야 된대. 집에다 갖다 대고 왔는지 어쨌는지 차를 대 그래?
아, 앞접시 필요하지.
엄청 그냥 급하게 하다 그러면 그게 안 열어가지고.
예. 내 것이야.
아니야.
응.
손이 들어갔어요.
아이고.
다들 찍느라고 정신이 없.
나 삼각대를 안 가져와가지고.
간만에.
삼각대를 안 가져왔어.
이렇게
이거 빨리 먹고 치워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반드시 해야 돼.
아, 엄마가 자르는 거 찍고 싶은데.
그래야. 이거 뭐야? 아이, 썩으려면 이놈의 아유.
나 머리 자르는 동안 좀 기다려. 쟤 아까 밥 줬는데?
이렇게 해서 그래서 저쪽 거 맞춰야 되는데 이제 곤란이야.
쳐다보려. 하나는 저 안에서 자고 있어, 겹쳐서. 쟤는 계속 쳐다봐. 우리가 신기한가 봐.
가까이 안 가면 돼. 엄마 근데 너무 귀엽다. 쟤 저 찾는다. 쟤 저 찾는다 지금.
깨꿍 깨꿍. 그냥 뭐라고 해봐 좀. <laughs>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너도 찍어줄까? 자, 왜 이렇게 이쁘니? 유진아! 유진! 애들 다 나왔어. 또 찍어줄까? 에이구 조그만 것도. 가을이가 막 캬캬거린다. 두 마리가 너무 이쁘다. 색깔이 너무 이뻐.
그치. 지금 못 내려가, 지금.
유순아, 저 색깔 너무 이뻐. 하나 위에는 회색이고 까만색.
뒷모습이 너무 서글퍼.
너무 이쁘지?
못 내려가, 지금.
아이고,
내려가다.
역시 제가 용감하잖아요. 저 검은 애가.
지금 밑에 갔거든.
쟤는 못 내려가네.
가을이가 젖주다가.
봐봐.
내려가다, 내려가다.
검은 애가 막 잘 뛰어다니잖아.
쟤 못 내려가네.
막 하악질하던데 얘는 어떻게 <laughs> 무서워.
아유, 쟤는 어여여여여.
용기 냈어, 용기 냈어.
감히.
먹는.
어머머머.
얘는 조금 나 성격이. 제가 확실히 세고.
그래, 얘 아까 낮에부터 얘가 제일 먼저 먹.
아니, 너 밟았어, 임마.
어떡해, 너무 솜털이야.
<laughs> 완전 들어간다, 야, 쟤 들어가.
와, 진짜 솜털이다.
무서워가지고.
어떡해.